네, 세상 모든 게이머를 위한 오디오 게임 잡지 게임발굴단의 출장맨입니다.
위즐로입니다.
이섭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셋이서 부산 인디 커넥트 비아이씨라고 표현이 되는 그런 행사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십오 년, 이천십오 년부터 행사가 진행이 됐었는데, 어, 한동안 좀 이어져 오다가 코로나 때문에 잠깐 행사가 좀 끊어졌었어요. 올, 음, 온라인으로만 진행이 됐었죠.
그랬죠? 네.
근데 이번에는 올해부터 다시 오프라인 행사까지 진행을 한다고 하고요. 사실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구회부터 진행될 행사에서 이 수많은 게임들 중에서 뭘 먼저 진행을 해볼까, 플레이를 해볼까 하고 고민이 되실 것 같아가지고 오늘 컨텐츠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번 비아이씨 행사 같은 경우에는 루키 부문, 일반 부문, 그리고 커넥트 픽, 기술 전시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있는데 루키 부문에서 먼저 게임을 좀 골라봤어요. 첫 번째 위즐로님께서 선택해주신 게임이에요.
어, 어쩌다 보니까 제가 첫 바다가 됐는데 제가 고른 게임 첫 번째 게임은 공간을 먹는 악어라는 게임입니다.
네. 공간을 먹는 악어.
네, 이 게임은 이제 개발사는 분필 갈매기, 당연히 여러분들이 모르는 이름일 겁니다.
네.
네, 루키 새로운 신진 개발사고요. 이 게임은 알피지 쭈꾸루 게임이고, 어, 어느 호텔에서 이제 수상스러운 사람 하나와 그리고 수상한 호텔리어 이렇게 두 명이 주인공이 돼서 나오고, 이 둘을 가지고 이 또 수상한 호텔을 <laughs> 안에서 무슨 mysterious한 일이 벌어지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어드벤처 게임이거든요.
음.
요새 그 알피지 쭈꾸루 게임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 게임을 제가 굳이 골라온 이유는 이 개발사도 모르고 음. 이 게임에 대한 정보 잘 모르지만 이 게임의 퍼블리셔가 사이코플럭스라는데요.
아, 사이코플럭스에서 퍼블리싱을 한다고?
여기는 원래 퍼블리셔입니다.
어, 아니야. 그러니까 이 게임을?
그렇죠.
어.
아시잖아요.
네.
사이코플럭스라는 곳이 뭐 작년에도 좀 유명했던 여름에 피는 꽃이라든가, 아니면 알피지 쭈꾸루 게임으로 좀 유명했던 캣 인 더 박스라든가, 아니면 일레븐지스 이런 음.
네.
게임들을 지금 퍼블리싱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이 회사가 어, 이런 알피지 쭈꾸루에서 좀 괜찮다 싶은 게임을 냄새를 맡는 후각이 되게 대단히 발달한 회사예요.
약간 안나푸르나 같은 느낌이 있어.
어, 그러니까 약간 인디 게임 전문 퍼블리셔거든요.
어.
음.
그래서 딱 보다가 그렇게 관심이 없다가 퍼블리셔 보고 일단 픽 해서 고른 음. 그런 게임입니다.
사실 이 게임을 제가 플레이를 했는데 역시, 어, 고전 호러 쯔꾸르 알피지들을 많이 참고했다, 영향을 많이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실제로도 플레이를 해보면은 약간 미스터리물 그리고 호러물 약간 이런 것들이 좀 섞여 있어요. 시놉시스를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주인공이 지금은 아닌데 십 년 전에 호텔을 운영을 했던 사람이야.
네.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자기 추억이 남아있으니까 십 년 전에 운영했던 호텔을 찾아갑니다. 근데 호텔이 완전 삐까번쩍하게 바뀌어버린 거야. 음. 그래서 어, 좀 이상하다 싶기는 하지만은 어쨌든 거기 있는 사람들한테 내가 십 년 전에 여기서 호텔을 운영했었는데 그 호텔 어떻게 됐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봤어요. 근데 그 호텔을 기억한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야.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호텔리어 한 명이 그 호텔을 기억하고 있어요.
음.
음. 그러면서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막 그런 것들을 찾아 나가거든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내가 이제 호텔방에 묵을 방을 딱 들어갔는데 과거 십 년 전 호텔방하고 내가 지금 묵고 있는 호텔방하고 공간이 살짝 겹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음.
이렇게 되면서 과연 이 괴, 괴현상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이 호텔리어는 어떤 과거를 갖고 있는지, 나는 어떤 과거를 갖고 있는 사람인지 이런 것들을 좀 찾아나가는 그런 시놉시스를 갖고 있더라고요.
너무 스포 많이 하는 거 아닙니까?
아, 이게 첫 플레이 오 분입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네, 거기서 모든 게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서 처음에 나레이션을 얘기해 주는데 저는 굉장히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 사실 유아이나 이런 거 보면은 최근에 쯔꾸르 게임 되게 좋은 게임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뭐 아까 말씀하셨던 뭐 그런 게임들도 있고 뭐 오우몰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게임들 나왔었는데 자신들만의 특색이 있는 무언가를 계속 보여주거든요, 비주얼로.
음. 네네.
근데 이 게임은 이상하리만큼 투박하고 클래식합니다.
음.
그냥 오리지널 그 유아이를 다 그대로 써요.
음.
근데 한 가지 기가 막히는 게 있다고 하면은 연출과 효과음, 그리고
음.
음.
지문 자체가 굉장히 퀄리티가 높아요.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무라카미 하루키를 뭐 이렇게 헌정하는 게임이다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가 나올 정도로 어떤 문장력이라고 해야 될까? 그 부분이 굉장히 좀 뛰어나서 플레이하면서도 투박하지만 굉장히 퀄리티가 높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잘 받게 만들어준 그런 게임이기도
음.
음.
했어요.
사실 알피지 쭈꾸루 게임 자체가 어, 조금 연출이라든지 아니면 게임적인 뭐 혁신, 그리고 뭐 게임에 들어가 있는 뭐 여러 가지 요소들보다는 스토리 하나를 밀고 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사실.
음. 그래서 문장력이 정말 중요한데 어, 그게 오케이 됐다면 음. 역시 사이코플럭스는 눈이 좋다.
<laughs>
음.
음.
네.
그 다음 게임도 어쩌다 보니 또 가나다 순이다 보니까 제가 준비한 게임이 됐는데요. 제가 두 번째로 준비해온 게임은 그래비티 캐슬입니다.
그래비티 캐슬.
이 그래비티 캐슬이 이게 비아이씨에 나중에 들어가 보시면 어, 게임마다 오른쪽 상단에 어, 나름대로 비아이씨 나름대로 카테고리화를 해놨거든요.
네네.
그 카테고리의 이름이 불굴의 성장형입니다.
불굴의 성장.
아,
그게 뭐냐면은 정확하게 말하면 카테고리가 그 비아이씨 행사하면서 일종의 겜비티아이 같은 형태의
음, 맞아요.
음.
예, 테스트를 진행할 수 있도록 미리 이제 사전에 그런 것들을 만들어놨어요.
어쨌든 이 게임은 불굴의 성장형입니다.
불굴의 성장형.
네, 이 게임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투디 플랫포머 형식을 띠고 있고요. 비아이씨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장르상으로는 액션, 퍼즐, 캐주얼이라고 돼 있는데 사실상 이 게임의 영상이나 트레일러를 보시면 어, 다 필요 없고 퍼즐입니다.
음.
기본적으로 그래비티라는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어, 중력을 활용해서 화면이 돌아가고 그 다음에 중력을 활용해서 위아래로 올라갔다 붙었다, 음. 이런 여러 가지 그 중력을 이용한 퍼즐을 이용해서 출발지부터 도착지까지 가는 게 목적입니다.
네.
음.
이거 그리고 뒤에 붙은 캐슬처럼 그 목적지가 되는 나의 퍼즐 대상은 성이고요.
음.
총 십 탄까지는 준비가 돼 있다고는 하는데 제가 플레이는 해볼 수가 없었잖아요.
네네.
음.
그래서 요거 분명히 한 스테이지 일, 이 정도는 되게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걸 과연 얼마나 많은 퍼즐 요소를 만들었는지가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음. 일단 플레이를 해본 결과
<laughs>
난이도가 녹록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아, 그러니까 불굴의 성장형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그 화면을 돌릴 수가 있어요.
머리 써야 되는 게임이야.
엄밀히 말하면 이 그래비티라고 하는 컨셉 자체가 화면을 통짜로 돌립니다. 그럼 바닥이었던 게 벽이 되고 벽이었던 게 바닥이 되거나 천장이 되거나 이런 식으로
아.
아, 캐릭터가 도는 게 아니라 화면이 돈다.
돌리는 거예요. 통째로. 화면 자체를 돌려버리는 거야.
음.
그래서 벽에 이렇게 스파이크가 있던 건데 내가 잘못해서 화면을 돌려버리면 스파이크로 내가 떨어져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예. 아, 이게 한순간도 방심할 수 없게 진짜 오밀조밀하게 혹은 이렇게 하면 엿먹겠지를 누구나도 잘 알고 있는 <laughs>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생각 못하고 잠깐 돌리잖아? 그럼 쭉 내려가서 바닥에 꽂힙니다.
아, 약간 왜 그 점프킹 같은 그런 빡침.
아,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어,
아, 그런 건 아니고.
허무하진 않다.
억까의 느낌은 없어. 그냥
음.
음.
내가 스스로 아, 저걸 못 봤네.
그건 아직 십 스테이지밖에 안 돼서 그런 게 아닐까?
그럴 수도 있어.
<laughs>
자, 그럼 그 다음 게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제가 가져온 게임인데요. 제목이 좀 올드합니다.
음.
비와 함께 죽을 당신.
약간 팔십 년대 무협소설 감성이죠.
약간 공간을 먹는 악어급 아니야?
<laughs> 아이, 엮지 말아주세요.
<laughs> 근데 이 게임이 특이한 게 쓰리디 타워 디펜스 게임입니다.
음. 근데 뭐, 그, 막 그렇게 특별한 장르는 아닌 것 같은데.
제목이랑 잘 안 어울리는 느낌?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 쓰리디 타워 디펜스 게임이고요.
아.
어, 사실 처음에는 그냥 어? 디펜스 게임이네? 하고 그냥 골랐어요.
음.
디펜스 게임이 요즘 잘 안 나오잖아 사실.
그렇죠.
모바일에서 뭐 명일방주나 이런 거는 가끔 나와도 피씨 부분에서는 나왔던 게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음.
랜덤 디펜스 정도?
그러니까 뭐 그런 것 정도 있었는데 타워 디펜스가 오리지널하게 나온다 그래서 좀, 좀 놀랬었고, 실제로 좀 플레이를 해보니까 일단 타워 디펜스잖아요.
네.
타임 킬링은 잘 됩니다. 네, 장,
어.
그게 이 장르의 근본이죠.
어, 장르의 근본 타임 킬링이 기가 막히게 되는데, 재밌는 점이 이 게임의 특징이 크게 두 가지로 좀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킹덤 러쉬와 비슷하게 유닛을 실시간으로 옮길 수 있다는 점.
음.
타워를 설치를 하더라도
아, 얘도 무빙이 가능해요?
네, 타, 그러니까 타, 유닛처럼 일자로 움직이는 건 아닌데 타워 위치를 계속 바꿔줄 수 있어요. 네, 네.
아, 아, 체스만 옮기듯이?
이게 타일형으로 설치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 타일을 계속 옮겨줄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몬스터가 이쪽에서 나왔다가 저쪽에서 나왔다가 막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음.
보통은 그런 경우에는 이제 디펜스 게임에서 자원 배분이 핵심이라면 여기서는 피지컬이네요?
그렇죠. 네, 약간 피지컬이 들어가. 되게 재밌는 게 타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정적인 지역에 한정적인 유닛을 어떤 것을 둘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동시에 두 군데, 동시에 세 군데 이렇게 나오면은 내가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 여기는 한 세네 개밖에 없어.
음.
음.
그러면 거기다가 어떤 애들을 넣어놓을 것이냐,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해지는 부분들도 있어서 좀 재밌게 플레이했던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 스테이지가 끝나면 그 로그라이크 게임들, 특히 deck building roguelike에서 많이 사용하는 거죠. 스테이지 끝나고 세 개의 선택지 중에 보상을 하나 고릅니다.
아, 그럼 이거 타워 업그레이드, 새로운 타워 뭐 이런 식으로 나오나요?
아.
그런 거는 아직까지 아니었던 것 같고, 일단 처음에 나왔던 거는 보상, 골드를 뭘 고를 것이냐, 그리고 두 번째는 타워 최대 개, 개수 제한, 이런 것들을 해제할 수 있는 거.
음.
자, 그럼 비와 함께 죽을 당신 디펜스 게임 알아봤고요. 그 다음으로 위즐로님께서 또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근데 이게 가나다 순으로 하다 보니까 계속 제가 돌아오는데, 아.
난 언제 하지?
<laughs>
<laughs>
형 거 뒤에 다 몰려있을걸?
참고로 이 게임은 제가 가지고 오면서도 조금 이게 왜 루키지? 아니 그걸 떠나서 인디게임이었어?
음. 아, 오.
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갖고 왔거든요.
네네.
어, 제가 가져온 게임은 비포 더 나이트라는 게임입니다. 이게 평소에 트위치나 이런 스트리밍 방송을 좀 자주 보시는 분들이라면 어, 이미 아시는 게임일 거예요.
한 번쯤은 봤을 수도 있는
음. 이 게임의 이제 기본적인 시, 그 시놉시스는 어, 인간과 동물이 역전된 세계입니다.
음.
그래서 동물들이 인간을 사육하고 애완동물로 키우는 그런 세계에서 어, 인간 소녀가 어, 그 세상을 탐험하는 내용이고 약간 미스테리 호러 느낌이 나는 게임이거든요.
그로테스크하죠.
네. 그래서 우리가 흔히들 뭐 호식이 두 마리 치킨 뭐 이런 거 해서 치킨이 막 이렇게 닭다리 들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서는 인간이 닭다리 들고, 아, 자기 다리 들고 웃고 있습니다. 간판에서.
음.
뭐 그런 식으로 약간 인간의 동물 사육을 좀 희화한 부분도 있고 해서 이게 어, 실제 지금 스팀에서도 얼리 액세스랑 그 다 끝나고 이제 출, 발매까지 됐습니다.
출시가 됐죠.
어, 거기다가 이 게임의 반응들도 굉장히 다 호의적이거든요. 어, 그 정도로 이 게임의 시나리오부터 분위기, 게임의 캐릭터의 그 매력 이런 게 다 굉장히 높은 편이기 때문에 어, 가지고 오면서 조금 양심이 걸리긴 했지만 어, 그만큼 추천해드릴 만한 게임이다
네.
음.
라고 생각해요.
이,
오히려 지금 바로 플레이할 수 있기 때문에 더 가져올 만한 게임인 음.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스팀이랑 이치아이오 가시면은 이미 지금 데모 버전도 있습니다. 플레이해 보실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좀 재밌었던 게 이 게임이 결국엔 술래잡기 게임이거든요.
네.
맞아요.
어, 몬스터들에게서 도망을 쳐야 돼. 이게 처음에는 그냥 동, 어.
아, 정확히 이제 그 동물들로부터
네, 그러니까 동물인데 동물이 밤이 되면은 괴물로 변합니다.
음.
음.
그래서 유저를 막 쫓아와요. 그래서 거기에 잡히면 이제 모가지 날아가고 막 이러거든요. 혹은 이제 유저가 동물들의 머리를 이제 도끼로 혹은 망치로 이제 쪼개줄 수도 있고 뭐
음.
해맑게 웃으면서
여러 가지 그로테스크한 부분들도 좀 있고 약간 그거죠. 잔혹동화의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음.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스팀에서 평가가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지금 평가가 백 개가 좀 넘게 올라왔거든요. 근데 구십칠, 팔 퍼센트의 긍정적 평가.
오, 엄청 괜찮은 거네.
굉장히 괜찮은 편에 속합니다.
약간 글로벌 출시가 된 건가요?
네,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럼 그 다음 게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나 문방구라는 게임입니다. 이게 개발사는 드림뽑기라는 곳이에요. 그리고 이제 게임 자체는 일단 그 퍼즐 어드벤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게임의 그 전반적인 컨셉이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내, 내 아이가 작아졌어요.
음.
그라운디드도 있고 이텍스투도 있고 이런 종류의 작아지는 종류의 게임들이 좀 흥행을 했죠.
네, 그런 게임들의 문방구 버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인공이 어느 날 잠에서 깨어보니까 문방구 안에서 조그매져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우리가한테 평상시 친숙한 그런 문구류들이 전부 다 막 거대한 형태로 이제 보여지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도구로서 사용을 하면서 퍼즐을 풀어나가고 모험을 하고, 뭐 나중에 뭐 약간 비행 슈팅 같은 느낌으로도 발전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하지만 현재는 이제 그 확인할 수 있었던 게 저는 영상밖에 없기 때문에 게임을 한번 플레이해 보신 소감이 좀 궁금합니다.
일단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 아이가 작아졌어요 같은 느낌을 주는데 처음에 시놉시스가 있어요.
음.
이 게임도. 약간 이제 할머니가 문방구를 운영하셨었어.
음. 음.
근데 할머니가 돌아가신 거야.
음.
그래서 그 과거에 대한 추억을 안고 잠들었다가 일어난 회사원입니다.
음.
괜찮은데?
회사원이지만 몸만 어렸을 때로 돌아가고 작아진 거야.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주변에서 도깨비들이 나와요. 음, 그래서 그 도깨비들이 자신들을 도와주는 그런 형태로 이제 스토리가 진행이 되는데, 사실 게임 자체는 쓰리디 플랫포머에 가깝습니다.
음,
이제 실제로 아까 말씀드렸던 It Takes Two라든지 혹은 Human Fall Flat 약간 이런 형태로처럼 이제 미니 게임들이 굉장히 다수로 들어가 있는 느낌을 줘요.
음,
그래서 처음에 이제 뭐 아까 말씀하셨던 비행 슈팅이 초반부터 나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자를 이용해서 우리 삼 센티미터 자 있죠.
네.
그거 이렇게 쭉 당겨가지고 공을 던집니다.
음, 음.
그래서 투석기로 활용해가지고 벽을 무너뜨리고 간다든지, 혹은 기차가 나오는데 이제 연필깎이가 사실은 기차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막 탑블레이드가 돌아가.
네, 네. 음,
그럼 그 사이사이를 막 피해서 도망가야 돼. 뭐 이런 식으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문방구라고 하는 추억이 있는 것의 물건들, 이런 아이템들을 정말 적재적소에 잘 만들어놨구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음, 음. 약간
야, 그럼 최종 보스는 어린이를 위한 핵실험 세트 뭐 이런 건가요?
그건 폴아웃에서.
<laughs> 폴아웃에서.
<laughs> 과학상자 어, 그런 거 나올 수도 있지.
과학 상자 아닐까?
아직은 이제 완성이 다 된 게임은 아니긴 하지만은 전반적인 것들을 봤을 때 기믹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활용도가 높구나, 그리고 거기에 등장하는 아이템들이 어, 추억의 향수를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하구나라고 생각이 들기도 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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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적으로는 이제 인디게임 치고 게임 그래픽 너무 괜찮은 거야.
어, 깔끔해.
예.
물론 그 사람 이런 거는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겠지만은 사물 자체에 대한, 그리고 맵 디자인이 너무 이쁘게 돼 있더라고.
어, 예. 음. 네네네.
네.
이텍스투나 뭐 이런 것처럼 리얼한 그 물리 효과를 쓴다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캐주얼함을 깔끔하게 반영한 그런 그래픽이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이게 인디게임이잖아요.
네, 그런 건 아니지만. 네.
인디게임에도 불구하고 콘텐츠가 탄탄한 느낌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보통 인디게임 하면은 뭔가 어딘가 나사빠진 듯한 느낌이 있잖아요. 전체가 아우러지는 게 아니고 이 게임은 애초부터 잘 기획돼서 만들어진 느낌이 굉장히 강해갖고 그런 부분이 되게 독특했던 것 같아요. 특히 이 색감 있잖아요. 사용한 색감이 그냥 전체 이번에 비아이씨에 나온 게임들 중에서도 튀어요 좀.
음.
그러니까 이런 느낌의 따뜻한 색감을 쓴 게임이 별로 없어.
네네. 어, 맞아. 따뜻한 느낌이 든다.
응.
자, 그럼 그 다음으로 제가 가져왔던 게임입니다. 이게 사실은 어, 다른 웹진에서도 이 게임을 굉장히 많이 바라보고 있었어요.
음.
이나리라고 하는 게임인데요. 이게 화려한 티저 영상 그리고 미려한 도트 그래픽으로 주목을 많이 받고 있었습니다. 이제 투디 플랫포머 액션 게임인데 수리검을 활용하는 액션이 특징입니다.
아, 수리검.
네, 수리검을 던져요.
음.
그러면은 그 던지는 것 자체도 무기로 활용을 가능하지만은 벽에다가 던져서 박으면은 벽으로 순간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나루토에서 나오는 순신의 술이죠.
음.
음.
플레이 영상 있잖아요. 그거 보면은 와, 진짜 엄청 화려합니다.
음.
음.
영상만 보면 약간 거의 카타나 제로 보는 느낌이에요.
카타나 제로보다 더 화려해.
음.
음.
멋있어.
빠르고 보면서 전 그 생각했어요.
네.
나는 못하겠다.
아, 어, 나도! <laughs>
근데 제가 직접 플레이해본 결과 이렇게 화려하게 할 필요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화려하게 못해요.
음.
가능해요. 가능해. 연습하면 가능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나도 모르게 그냥 던지고 순간이동했다가 떨어지면서 다시 던지고 뭐 이런 것들을 연습하게 되긴 해. 왜냐면 멋있고 미려하니까 그래픽 자체도 비주얼적으로 되게 좋으니까. 근데 아직까지는 그 몬스터의 뒤만 때려도 몬스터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음.
이게 아마 제가 플레이한 데모 버전 그 빌드이기 때문에 더 그런 걸 수도 있기는 한데, 어, 그렇게 화려한 플레이가 가능은 하지만 필수적인 요소는 아니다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 웹진에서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음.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얘기가 나오는데 그 이나리 제작진 쪽에서 그 개발자 코멘트를 달아둔 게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이렇게 많은 관심을 받을 줄 몰랐다.
<laughs>
약간 요런 사례가 얼마 전에도 있었죠. 그 산나비라고.
아, 산나비.
네, 그런 실제 게임 스타일도 좀 비슷해요.
음.
근데 물론 얘가 더 화려하고 산나비 좀 더 묵직한 느낌이긴 한데.
어. 일단 제가 알기로 이게 청강문화산업대학에서 만든 거거든요.
네.
어.
네, 대학생들이 또 만든 거여가지고 부담이 좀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더라고요.
왜냐면은 이제 대학생들은 아무래도 졸업을 하고 난 다음에 플랜이 불투명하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열정으로 게임의 완성만 놓고 그냥 달렸을 가능성이 높은데, 기대를 너무 받아버리면은 뭐 요즘에는 후속 대응도 많이 해줘야 되고 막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아무리 대학생이라고 하더라도 소비자들이 그걸 봐주질 않거든.
맞아요.
그러니까 이들도 그런 것들을 다 봐왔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과도한 관심이 부담스럽겠지만 조금 어쩌겠어, 잘 만들었는데.
<laughs> 너무 과한 pressure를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음.
어, 이솜님께서 준비해주신 다음 게임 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종이마을 건설대작전. 부제는 수상한 주민들이라는 게임이고요. 요거는 이제 개발사 이름이 독특해요. 청설모를 사랑하는 모임. 근데 정확히는 이제 동서대학교라는 곳에서 아무래도 동아리거나 아니면은 학부생들이 이제 팀을 이룬 팀명이겠죠.
네네. 네네.
근데 어쨌든 이 청설모를 사랑한다는 모임에서 알 수 있듯이 게임의 주인공이 청설모입니다.
청설모예요.
네. <laughs> 일단 그래픽이 그 페이퍼 크래프트 방식 아시죠?
네네.
그 페이퍼 마리오 같은 그런 느낌의 그래픽이고, 아까 제가 그 따뜻한 감성의 그 색감을 쓴 게임이 별, 얼마 없다고 했었잖아요.
음.
이 게임이 역시 약간 따뜻한 느낌의 메르헨 스타일이라고 많이 하지만 이 색감만 약간 그런 동화풍의 색감을 가지고 있어요. 게임 플레이를 제가 영상을 통해서 봤을 때는 돈스타브, 딱 돈스타브 같은 느낌이었어요.
돈스타브.
음.
재료를 막 채집을 해갖고 뭔가 크래프팅을 해서 뭔가 딱 내놓는 느낌이어서 거기까지인 줄 알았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게 건설 대작전이란 제목이 있잖아요.
네.
건물을 만들더라고.
집을 지어주는 게 최종적인 목표입니다.
네, 건물을 크래프팅을 하는데 버튼 띵 누르면 띵똥 하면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음. 내가 직접 커스터마이징을 일일이 해줘야 되는, 약간 이거야말로 이제 건축 쪽에서 종사하고 있는 아키줄로가 선택해야 되는 게임이 아니었나.
네, 맞아요.
허가는 받고 왔나 모르겠네.
<laughs> 네, 이거 실제 플레이 보니까 어떻던가요?
일단 게임 자체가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페이퍼 마리오 같은 느낌?
음. 음.
혹은 이제 돈스타브처럼 그 캐릭터가 따로따로 움직이는, 맵하고 따로따로 움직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 있는데, 약간 게임 자체를 플레이해보면 돈스타브도 돈스타브지만 하우스 플리퍼에 가깝지 않을까?
음. 음. 아, 하우스 플리퍼.
<laughs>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곰돌이가 있어요.
<laughs> 네. 네.
그 곰돌이가 첫 번째 고객, 일종의 그 튜토리얼 격의 캐릭터인데 그 친구 집을 보면은 집이 무너져 있습니다.
음. <laughs> 네.
이게 시놉시스 자체가 동화마을인데 그 폭풍이 불어가지고 애들이 다 무너진 거야.
음.
그래서 동화마을로 출근을 따로 해야 되는데 출근을 못하고 있는 거야.
음. 네.
그래서 집을 지어주는 그런 이제 스토리를 갖고 있더라고요.
아. 야, 스토리도 따뜻하네.
그러니까
근데 이거 그 두 분은 한 줄 소개 읽어보셨습니까?
어, 아니요.
한 줄 소개에 뭐라고 써있냐면요. 평화로운 건축 중 주민들의 관계가 거슬려 로 끝나거든요.
어? 주민들의 관계?
관계가 거슬려.
관계가 거슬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그 커스터머잖아요. 어떻게 보면 다른 동물들이, 이 동물들이 원하는 게 빼곡하게 있습니다.
네.
음, 아, 주민들이.
네, 그래서 내 집은 어떻게 지어줘, 내 집은 이렇게 지어줘, 이런 것들이
음.
음,
있어요. 왜 이렇게 공감하는 표정이야? <laughs>
<laughs> 너무 싫어. 좀 살아 그냥.
이쁜 집을 지어주면은 얘가 마음에 들면 오케이, 마음에 안 들면 뭘 좀 바꿔줬으면 좋겠는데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
음. 아.
그래서 아마 그런 이야기가 들어가지 않았을까.
아주 처맞아야지 좀 정신 차리지.
<laughs> 자, 그럼 마지막 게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역시도 이솜님께서 준비를 해주셨어요.
네, 마지막 게임으로 준비한 것은 타임 오션이라는 게임입니다. 요거는 어, 일단 시니아라라는 곳에서 만들었고요. 어, 게임 자체는 퍼즐 게임이에요. 근데 이제 그 비주얼을 설명드리자면은 그냥 순수하게 도트 게임인데, 이제 여러분 소코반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소코반이라고 창고에서 박스 미는 그런 거 있잖아요.
진짜 올드하다.
네.
<laughs>
왜? 소코반 뭐 이건 정도는 뭐.
아, 못 알아들었는데 그게 뭐지?
아, 그래?
자료화면 띄워주실 거죠?
아. <laughs> 근데 처음에는 저는 소코반인 줄 알 정도로 이제 그 박스를 미는 그런 비주얼이 나와요.
네네.
근데 알고 봤더니 그 박스를 미는 거에서 그치는 게 아니고 박스도 밀고 아니면 어떤 열쇠 같은 걸로 장애물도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결국 깃발이 꽂혀있는 골인 지점에 도달해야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형태의 그런 퍼즐 게임인데, 저는 거기서 끝인 줄 알았더만 알고 보니까 여기에 진짜 독특한 점은 자신의 고스트를 남겨놓고 다시 플레이를 시작해서 그 고스트랑 같이 퍼즐을 풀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좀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타임 워프 시스템이 있습니다.
타임 워프.
이게 이름이 타임 오션이잖아요.
네.
실제로 타임 워프가 있는데 이게 내가 한 칸 움직일 때마다 한 턴을 쓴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턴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음.
내 고스트, 그러니까 전에 있었던 과거와 내가 함께 협력해서 무언가를 해결해야 되는
음.
나는 나와 사랑을 한다.
<laughs>
그게 문제가 있습니다.
<laughs>
과거의 나와 현재의 내가 만나잖아요.
네.
게임 오버 됩니다. 어, 이게 여기서는 time paradox라고 정의를 했어요.
아. 어, 너무 괜찮다, 그런 거.
어, 그래서 아이디어가 너무 좋아서 중간에 내가 활동했던 영역이랑 나랑 현재의 나랑 겹치면은 안 돼요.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머리를 굉장히 많이 쓰게 하고 내 고스트만 남는 게 아니고 사물도 과거로 움직여져요.
음. 사물도
네.
시간이 돌아간 거니까.
아, 사실 그래야지.
시간이 돌아간 거니까.
이게 스테이지가 지금 얼마나 나와 있나요?
스테이지가 열 개가 좀 안 되게 나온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어.
근데 열 개가 좀 안 되는데 플레이하는데 거의 저는 삼십 분 넘게 걸렸던 것 같아요.
<laughs>
한, 삼십 분이 뭐야? 거의 한 시간?
그런 거는 특성이 이제 뒤로 갈수록 점점 시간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갈 텐데.
어. 그리고 제가 이걸 플레이하면서 느꼈던 게 퍼즐 게임은 제작하는 사람들이 약간 천재들이 아닌가?
변태가 아니고.
어, 이건 천재야.
<laughs>
이건 변태가 아니라 천재야.
아까 제가 얘기한 거랑 똑같아요. 크크, 이거 못 풀겠지?
어.
이러면서 만든다니까요.
아니 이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냥 우리가 어렸을 때 그냥 게임을 하면서 퍼즐 게임이면은 와 되게 어렵다 되게 쉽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하는데 비아이씨에서 이거를 그 루키 부문에서 누군가가 만들었다는 걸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접근을 하잖아요.
음.
와, 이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생각해냈을까? 이게 먼저 떠오르더라고.
음.
그래서 게임을 플레이하는 내내 화가 나는 게 아니고 아, 이 사람은 왜 이렇게 똑똑하지? 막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laughs> 나 자, 뭐 이렇게 경쟁심 드니?
어, 어, 경쟁심이 드는 거야.
<laughs> 아니, 출장맨도 사실 한 머리 하잖아요.
그래갖고
여기 방송에서도 그래서 우리가 많이 기대는 부분이 있는데 이 출장맨이 이렇게 얘기할 정도면은 확실히 어, 이게 플레이를 난 못 해봤으니까 뭔가 느껴지는 게 있나 보다.
그렇지 않아. <laughs> 그렇지 않아. 이거는 제가 단언코 말하는데 그냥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음.
네. 어, 사실 굉장히 많은 게임들이 있었어요. 루키 부분에서만 해도 거의 삼십 개가 넘는 게임이 등장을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다 다룰 수가 없어서 음. 지금 이거 얘기하는데도 시간이 이만큼 들어갔잖아요.
그쵸?
네. 저희가 다 다룰 수가 없어서 그냥 첫인상으로 가져온 겁니다.
음.
저희가 이거 다 다루면 아마 행사 끝나고 이미 다들 행사 끝나고 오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저희가 다 다룰 수가 없었고, 그리고 게임을 가져오는 것도 제, 제가 혼자서 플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물론 다 플레이를 했어요.
음. 음.
제가 지금 그 이 백이십구 개 중에서 팔십 개 좀 안 되게 플레이를 했거든요.
음.
굉장히 많이 플레이를 했는데 루키 부분은 다 했고, 근데 이걸 다 가지고 올 수는 없으니까 저희가 이제 첫인상으로 가져온 겁니다.
음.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실제로 이제 행사에 들어가서 홈페이지를 가보시면은 저희가 이야기하지 못한 숨은 금광이 있을 수 있다. 네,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올라온 몇몇, 몇 면이 다 진짜 괜찮은 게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그나마 소개시켜드렸던 거는 첫인상이 좋았던 게임들이다.
첫인상이 좋았던 게임이다. 그냥, 그냥 굉장히 주관적인 견해로 그냥 아무런 배경 지식 없이 그냥 골라, 그냥 골라온 거다라는 점을 좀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어, 아마도 지금 저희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보다, 그 다음에 이 방송이 나가는 시점보다는 더 있으셔야 실제로 플레이를 온라인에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정확히는 구월 일일부터 이 게임들을 비아이씨 홈페이지에서 플레이를 하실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를 좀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프라인 행사는 이제 구월 삼일과 사일 이제 비투씨로 이제 진행이 되지만은 온라인으로는 이제 구월 일일부터 삼십일까지 한 달간 진행이 되니까요. 그 점 확인을 하셔서, 그리고 이제 아마 티켓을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자, 그럼 오늘 준비했던 루키 부문에 대한 게임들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짓고, 저희 다음 주에 일반 부문에서도 저희 주관적으로 고른 첫인상 게임들 한번 알아보는 시간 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 나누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